그 여러분 첫 장에 카프카가 이 변신하는, 카프카가 <laughs> 변신이 아니라 그레고르 잠자가 변신하는 그 장면 보시면 사실 변신 장면 나오지 않아요. 첫 문장은 어느 날 아침 그레고르 잠자는 불안한 꿈에서 깨나자 자신이 침대 속에서 한 마리의 흉측한 어, 벌레로 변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이제 이렇게 되는데 저는 독일어를 못하는데 그 링크해 주, 링크해둔 그 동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것, 이 문장을 딱 봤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우선 이 동사가 지각 인지 동사라는 게 이제 들어와요. 실제로 얘가 변신을 했는지 아니면 스스로 그냥 혼자서 변신했다고 생각만 하는 건지에 대한 이제 물음표가 딱 찍히는데 여러 정황을 보면 변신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딱 봤을 때 지배인도 놀라고 엄마도 아빠도 이 그레테도 다 안나까지 다 놀랍니다. 그러니까 변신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더 중요한 것은 어, 변신했다는 사실만큼이나 내가 변신한 것을 스스로 이제 발견하는 그겁니다. 근데 또 그 다음에 놀라운 건 뭐냐면 사람이 벌레로 변한다는 거는 여러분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면 이건 굉장히 큰 충격일 텐데 의외로 주인공, 그러니까 여기 변신의 주체인 그레고르 잠자는 의외로 담담합니다. 제일 익숙해요, 이거에. 그리고 이제 그, 어, 목소리가 자기 딴 이제 밖에서 그 지배인이 얘야 출근 안 하니? 아버지가 이제 두드리고 오빠 늦었어, 잠자야 늦었어 이러고 엄마 이제 얘기를 하고 심지어 이제 지배인까지 등장을 하는데요. 이 대목도 세상에 어느 회사가 <laughs> 이 말단 직원이 출장을 안 갔다고 집에까지 이렇게 찾아오는 이런 회사 분위기도 특이하고 아니면 시대적인 이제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건너뛰었는데 변신은 천구백십오 년 작품이고요. 카프카가 천팔백팔십삼 년생이기 때문에 작품을 썼을 때의 나이가 여러분 몇 살입니까? 서른, 아, 스물여덟 살입니다. 네, 이십팔 세에 거의 서른 다 돼서 썼네요. 여러분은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 몇 년 더 있잖아요. 빨리 쓰세요. 이거 뛰-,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고 자꾸 읽으면 읽을수록 이게 한편으로는 이제 만만해지는데 말씀드렸듯이 그 만만함과 이른바 넘사벽, 넘을 수 없는, 없음. 참 그 경계가 또 애매하다는 것이 이 소설을 보면은 제가 볼 때마다 참 느낍니다. 이런 얘기 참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아무튼 다시 와가지고 그 지배인도 이제 이렇게 밖에서 다 얘기를 합니다. 어, 자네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는데 뭐라 말을 해요. 근데 하는데 자기 스스로 느끼는 거예요. 아, 이게 사람 말소리가 아니고 지금 내 말이 전달되지 않는구나. 여기서 또 하나 두드러지는 게 여기는 주인공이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또한 이제 카프카의 위협이구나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카프카가 천팔백팔십삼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이십사 년에 죽었는데, 보통 우리가 카프카를 그 사조상 모더니즘 이 작가로 물론 넣습니다. 근데 이제 그 요 이른바 모더니즘 계열의 여러 작가들이 있는데 독일어권에서는 카프카가 아주 대표적이고요. 우리가 제일 많이 읽는 작가고, 영문학에서는 이제 그 율리시스나 피네간 경야, 아무도 아니면 너무 어려운 그 피네간 경야나 더블리너즈, 더블린 사람들 이런 걸 쓴 제임스 조이스가 있습니다. 조이스 작품도 정말 읽기 힘든데 더블린 사람들 정도는 여러분들 젊은 예술가의 초상 요런 건 좀 읽어두시면은 읽기도 조금 쉽고 읽어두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지니아 울프를 조이스랑 같이 묶기도 하는데 제가 볼 때 울프가 좀 더 쉬운 것 같고요. 좀 조이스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좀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랑스 어문학권에는 하필이면 여기 지금 책이 있어갖고 요건데 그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고 그 프루스트, 마르셀 프루스트가 있습니다. 저게 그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그냥 한 권이라 생각하는데 총 일곱 권입니다. 프랑스 그걸로. 그러니까 계속 우리말로 이제 번역을 하면 이제 열 몇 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건 사실 하나의 작품이라기보다는 한 작가가 평생에 걸쳐서 쓴 거대한 하나의 작품집, 마치 그 오노레 드 발자크의 인간 희극 이런 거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정도 이제 작가를 어 이제 꼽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그로테스크하고 독특한 작품 세계를 이룩한 거는 역시나 카프카가 아닐까 싶고, 그거는 장르적인 특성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짧습니다. 다들 되게 길게 쓰는데 카프카는 길게 쓰지를 못해요. 다 짧고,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번역된 책에도 보니까는 손바닥 장자 장편소설 혹은 엽편소설이라고 부르는 거 있습니다. 꽁트. 그런 거가 되게 많은데 굉장히 짧은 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한 메시지를 줍니다. 그 점에서도 되게 현대적이라고 할 수 있죠. 요즘 이제 긴 소설을 안 쓰고 읽지도 않고 이제 이러니까는 그 점에서 또 봤을 때도 놀라운 게 이 주인공이 대사가 하나도 없다는 거, 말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고, 주인공의 심리는 되게 자세히 묘사가 됩니다. 근데 뒤로 갈수록 이렇게 따옴표 속에서 묘사되는 건 잘 없고 그 삼 인칭으로 해가지고 이제 묘사가 되는데, 예컨대 제가 아까 그 짠하다고 한 그 대사 있잖아요. 음악이 그를 이토록 사로잡는데 그가 한 말이 동물이란 말인가. 화, 주체가 나가 아니에요. 잠자가 말하는 게 아니라 화자가 잠자에 대해서 대신 말을 해줍니다. 근데 세상에 어느 소설에서 주인공이 한마디도 하지 않고 옆에서 다른 인물들이 더 많이 떠드는 이런 소설이 있어요. 근데 어쩌면 이 주인공으로 하여금 말을 박탈하기 위해서, 발언권을 박탈하기 위해서 얘를 벌레로 만들어버렸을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왜냐면 벌레가 말을 하면 그건 동화니까. 어? 아니면은 이제 제가 지금 다른 수업에서 읽고 있는 고골의 코 이런 건데, 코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서 사람이 돼서 이제 말을 합니다. 근데 그건 세계 자체가 되게 동화적으로 축조된 거예요. 근데 카프카의 이 변신 같은 경우에는 세계가 결코 동화적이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잔인한, 이보다 더 잔인한 세계가 없을 정도로 이것은 철저하게 현실이라는 거죠. 그런데 주인공은 벌레로 변했고, 또 당연하지만 벌레로 변했기 때문에 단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주인공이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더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 이 인물들의, 여타 인물들의 말, 그 다음에 행동 이런 걸 보면서 저는 연극이라는 단어를 떠올렸는데 이거야말로 너무나도 연극적이다. 예를 들자면 그 여기 우리 번역본에 이십 쪽인데 지배인이 밖에서 외치는데요. 이 사람은 이제 열받은 지배인의 역할을 하도록 초빙된 이제 배우인 거예요. 잠자군. 대관절 무슨 일인가? 거기 자네 방에서 바리케이트를 쳐놓고 묻는 말에 네 아니오만 하고 부모님께 쓸데없는 큰 걱정만 시키고, 어? 또 직업상의 의무도 도대체 들어보지 못한 방식으로 소홀히 하고 있네 등등등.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쪽 가보면 그러니까 자네의 최근의 근무 성적은 아주 만족할 만한 것은 못돼. 장사가 썩 잘 되지 않는 철이긴 하지. 그 점은 우리도 인정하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벌레로 이미 변해버린 잠자가 열심히 이제 말을 한다고 하는데 이제 말은 아니지만 그 잠자가 하는 말 역시도 굉장히 연극적입니다. 몸이 약간 불편해서 다시 말해 현기증이 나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직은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등등등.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막 이런 식으로 사장님한테 좀 잘 좀 말해주세요. 어쩌고 저쩌고 이제 자기 딴에는 되게 열심히 말을 하는데 이제 이 경우에도 뭡니까? 그 이러이러한 처지에 처한 그러니까 영업사원의 역할을 맡은 배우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주고요. 어머니도 그래요. 아니 내가 저의 얼굴도 볼 수 없단 말인가? 어 내가 저의 옆으로 지금 가는 그것도 안 된단 말이니? 막 이러면서 굉장히 연극적인 그런 이제 태도를 보이는 것 같고, 그 일 장에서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시겠습니까? 아니 모르겠습니다. 아, 저애가 되게 아픈 것 같군요. 문을 따야겠어요. 이러고 이제 두 직업이 나옵니다. 직업군의 인물이 의사를 불러와 열쇠장, 열쇠장이를 불러와 이렇게 두 명을 불러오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들을 부르러 보내긴 보냈는지 아니면 아예 안 보냈는지 그것도 불명확한데요. 그렇게 되기 전에 안에서 사각사각 소리가 나면서 이제 문이 열리는 거죠. 잠자가 이제 문을 열게 되는데 여기서 잠깐 옆으로 새서 요 대목 있죠. 등장하지 않는 등장인물 바로 의사하고 열쇠장입니다. 근데 여기서 열쇠장이를 가지고 와가지고 무라카미 하루키가 자기만의 소설을 하나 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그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읽어보시라고 이제 올려놨는데 여러분은 창작을 하시니까 특히 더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충격적인 어떤 작품을 읽었을 때 김영하도 그 말을 하더라고요. 아, 나도 이렇게 당혹스러운 작품을 써가지고 모든 사람을 혼란에 빠뜨려야지. 네, 모든 작가들이 이제 꿈꾸는 야망인데, 어, 그 하루키도 그랬을 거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가지고 오는데요. 하루키 그 소설을 보시면은 열쇠공이 나타나는데, 열쇠공이 원래 아버지랑 오빠예요. 오빠가 남동생인가 이런데 지금 걔들이 어디 아프든가 아니 그 시위가 막 벌어지고 그렇거든요. 그래갖고 못 와가지고 이제 정치 문제가 또 항상 들어가니까 카프 저기는 하루키는 못 왔는데 자기가 지금 대신 왔다 하고 이제 와요. 근데 이제 이 여자가 곱추든가 되게 이제 그런 어, 결함이 있는 그런 이제 여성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를 맞이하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이제 막 사람으로 변신한 잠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잠자가 벌레로 변신하면서 소설이 시작되는데요. 거기는 이제 반대로 잠자가 인간으로서 성인 남자로서 이제 막 깨어나는 거예요. 옷도 벗고 있어요. 그리고 세상에 이런 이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인지 능력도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자하고 이제 둘이 대화가 오가는데 카프카 소설에서 항상 빠지지 않는 적절한 품격의 퇴폐를 유지하는 sexuality. 그래서 이런 뭐 성적인 대화가 이제 좀 나가는데 여러분 이제 한번 보시고 뭐 그 앞에 불룩한 건 뭐예요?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나가고 대화가 이렇게 진척이 되다가 맨 마지막에 어, 세계는 그 아직 이제 뭐 그의 해석을 기다리고 있었단가 해서 카프카 특유의 그, 어, 이렇게 카프카를 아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이렇게 머리에 남는 그런 이제 한 줄의 앱, 저기, 그 한 줄의 이런 그 경구를 이렇게 이제 던지고 아포리즘이죠. 그거를 이제 던지고 소설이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텍스트를 어떻게 자기식으로 소설화하는지, 실제 그 카프카 변신에는 가족 이데올로기, 가족 간의 갈등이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하루키 소설에는 그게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걸 근데 또 쓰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나는 내 소설을 쓸 뿐이고 카프카를 통해서 내 소설을 쓰는 게 더 이제 중요하니까 하루키 입장에서는. 학자는 달라요, 여러분. 학자는 최대한 이제 카프카를 이해하려고 해야 되고 카프카 평전 쓰고 논문 쓰고 연구서 쓰고 이래야 되는데 소설을 쓸 때는 창작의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읽을 때는 이 작가를 읽고 우리가 여기서 뭘 가져오냐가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하루키가 이제 보여주는 게 하나의 모델이 이제 될 수 있다, 이제 이것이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말 없는 주인공을 만들므로 해서 카프카가 의도한 건 무엇이었을까, 이거랑 그 다음에 인물들이 공히 보여주는 연극성, 이것도 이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러면 그거는 사실주의 리얼리즘의 반대편에 있는 건데 그것과 너무나도 이 상세한 일상의 디테일, 그 다음에 뭐 돈이라든지 일이라든지 가족 간의 갈등이라든지 이런 세태에 대한 꼼꼼한 묘사와 디테일, 이런 것들의 충격이 우리의, 아, 그런 것들의 충돌이 우리에게 이제 계속 그 미학적 충격을 이제 안겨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아까 연극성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니하고 딸도 그렇지만 아버지가 참 문제적인데.